3월 달에 K7 보고 간 사람인데요. 검사를 받아봤는데 엔진 오일이 아예 없다고 하네요. 사자마자 오일 바로 갈았었는데.
아, 선생님 그 혹시 All New K7 구매해 가신 걸까요?
맞아요, 맞아요.
2.4 구매하셨어요? 아니면 3.0 사셨어요?
2.4요, 2.4.
선생님, 그 모델 자체가 엔진 오일 감소가 좀 고질병이 있는 차량인데 엔진 오일 교체하시고 주행은 얼마 정도 하셨을까요?
3천 좀 넘었어요. 3천 중반 정도?
선생님, 그 기아에서 자체 보증해주는 연식이 있거든요. 차량 번호 한 번만 저한테 찍어주시면은 제가 체크하고 바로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.
그래요? 혹시 뭐 보증 안 되면 어떻게 돼요?
그건 엔진 보링 하셔야 되는데 보증이 안 되는 차량이라고 하면은 그 증서 확인해보고 보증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번호 한 번만 알려주시겠어요?
네.
확인하고 제가 바로 전화 드릴게요. 전화해서 확인해봤는데 보증이 안 되는 연식 차량이더라고요.
네네.
선생님, 정말 죄송한데 차량 구매해 가셨을 때 담당자분 누군지 알고 계실까요?
아, 죄송한데 여기서 산 건 아닌데
예? 선생님, 그때 저희한테 차 보고 가시지 않으셨어요? 제가 전화번호 저장이 돼 있는데.
차는 보고 갔는데 구매는 다른 데서 했어요.
아, 그래요? 왜요?
아, 10만 원 정도 좀 싸게 살려고 하다가 다른 사람한테 구매했어요.
잠시만 저렴하게 해준대요?
네.
선생님, 근데 저희한테 구매한 게 아니시면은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. 구매하신 딜러분한테 조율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얘기해봤는데 보증 대상이 아니라고 해서 혹시나 해가지고 뭐 연락드렸어요.
선생님, 뭐 저희가 도와드리고 싶은데 저희한테 구매하신 게 아니면 제가 좀 해드리긴 당연히 힘들죠. 딜러분이랑 얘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사장님, K7인데요.
네네네.
유튜브 보니까 다른 사람도 많이 도와주시던데 혹시 저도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
선생님, 저희 쪽에서 다 보고 가시고 딴 데서 구매하셨는데 제가 그걸 어떻게 도와드립니까? <laughs> 죄송합니다.